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징글씨 hi.
Hi. 오랜만.
아, 그리고 옷은 뭘로 사야 될지 고민이 너무 많습니다.
에, 천천히 사세요.
네, 어쨌든 사면 또 그때 입고 나올 예정이고요.
네.
자, 오늘은 여러분 다행히도 출혈이 많이 났잖아요.
네. 너무 다행이에요, 정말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링 상사의 김 부장님을 섭외했습니다.
네네.
아, 반갑습니다.
나
볼링 상사의 부자, 김 부장 역할을 맡고 있는 김영남 프로입니다.
그래서 오늘 룰을 조금 설명드리면,
네.
왜냐면
부장이 하우스볼로 몇 점까지 가능하다고 보세요?
백팔십?
아, 그게
백팔십.
아, 그렇죠.
에버로 정도?
한 백팔십 정도.
오. 그래서 오늘 한번 도전을 저희가 따로 해서.
네. 뭔가 타이틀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아, 저는 무조건 오늘 저녁 내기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오늘 저녁 내기.
근데 고기 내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고기 내기요?
저희는 이제 두 명이잖아요. 그럼 내기를 어떻게 할까요?
그래서 만약에 한 명이라도 나를 이기면 내가 밥을 사면 돼요.
네.
진짜요?
근데 둘 다 저한테 지면 저 오늘 정말 소고기를 먹을 겁니다.
아, 저희는 한
소고기요?
네. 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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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집하지 마세요. 진짜입니다. <laughs> 저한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면
아, 오케이.
일단 그럼요.
프로님이 하우스볼 해주신다는 게 얼마나 영광스러운 겁니까?
그럼요. 삼 판 이 선으로 리그전 최대한 공정하게. 제가 일단 먼저 다녀올게요.
저는 앉아서 응원할게요. 우리 팀이에요, 어떻게 보면.
오케이, 가시죠.
<laughs>
아, 감사합니다. 일단 부장님, 어, 어떻게
편한 대로 하십시오. 저는 다 배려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치겠습니다.
아이, 좋아요.
역사적으로 소고기 한번 따볼게요. 하!
조금?
아! 저거 뭐라고 하시는지 아십니까? 아, 뭐야? <laughs>
초반에 액땜이 크게 들어왔습니다.
하나라도. 네, 원래는 그러면은 많이 올라왔을 때 에버가 어느, 어느 정도 나오죠?
아, 여기서 하면 그래도 이백은 나오죠. 하우스볼은 아무래도 좀 어렵잖아요.
오!
부장님도 저 놓치실 수 있거든요.
희망을 우리 갖자고요.
제가 그 희망을 무너뜨려 드릴게요.
아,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죠. 하이! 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어?
아! 요거는 괜찮아요.
잡아야 됩니다.
원투데이 방송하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사실 방송인 제가 선배죠.
<laughs>
볼링 시합이기 전에 방송이에요.
그렇죠.
오케이.
아, 우리 바로 선배님한테 인사 먼저 드리고 제가 또 이제 볼링으로 제가 개박살을 드리겠습니다.
아, 살짝. 오!
제가 아까 연습할 때도 봤는데요. 부장님이 스트라이크가 잘 안 나더라고요. 스페어로만 가면 안 된다고 제가 지난번에 배우지 않았습니까?
야,
살짝.
아, 이거 놀래라, 그치?
결단은 빠르게 내려야 됩니다. 올릴게요, 파운드를. 스페어를 왜 하죠?
어? 야, 야, 확실히 파운드 높으니까 바로 안정적이네.
자, 스페어 하나. 이제는 해야 된다.
나이스, 됐어요. 보지 마세요.
오케이, 안 볼게요. 제가 치다 보니까요, 못 비벼 볼 언덕은 아니다.
아, 그렇죠.
다행이다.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제가 일단 한 중반까지는 희망을 계속 이렇게 해주다가 후반부에 좀 이렇게 싹싹 해드릴게요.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저 오픈 하나 부탁드립니다.
아, 오 퍼센트는 절대 안 됩니다. <laughs>
스트라이크 한번 꽂아봅시다, 진영 씨. 맨날 저희 그 막 이상한 거 보다가.
아, 좀만 조용히 해줄래?
파이팅, 파이팅.
어, 눌렸죠? 눌렸죠?
어! 뭐야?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뭐야?
그렇지만 뭐.
아!
이제 꼭 스트라이크를 치고 올게요. 일단 나와야 될 타이밍이 안 나오니까 이게
그렇죠. 와.
절대 놓칠 리가 없습니다.
야, 나이스.
아, 한 프레임 차이네, 한 프레임 점수 차이.
좋다!
클린 나오면 끝나는 겁니다.
그렇지!
예.
아니 지금 잘하고 있어요. 이 정도면 잘하고 있는 거예요.
와. 어?
하!
하이. 아, 예.
자,
기다렸습니다. 제가 먼저 스트라이크 친 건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이제는 할게요. 맞죠? 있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도 살짝 긴장이 되는 게 나가 빼면 공타야. 절대 빼면 안 돼.
아, 오픈이 나면요?
내가 빼면 더 긴장이 좀 집중해서 쳐야 돼.
오! 오! 부장님! 부장님! 소고기 미디움 레어, 소금 톡톡, 소금 톡톡, 와사비 톡톡.
아니 그러다 지면 또 그거네요.
아, 오케이. 방송적으로 시나리오를 써주신 건 제가 알아요. 그 시나리오를 받아서 제가 스트라이크를 갈게요.
진짜 시나리오. 아.
저거 하나에 소고기 한 덩이에요 지금.
갑자기, 아, 왜, 왜 그래 갑자기?
야, 부장님 긴장이 긴장하셨거든요 지금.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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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너 뭐야 뭐야.
어, 실수를 하는 바람에 지금 위험하게 됐어요.
잠깐만, 이러면은.
자, 다행인 건 승이잖아요. 합판이 아니고.
아, 그렇죠. 저는 여기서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 여기서 지면요, 이 다음에 가망이 없어요, 사실.
내가 너 어떻게 이긴 거예요?
이러면 아무래도 이 경기는 그렇죠. 이 경기는 제가 가지고 올 수 있는데. 자,
자,
자, 일단 제가 삼 세트 중에 일 세트를 운 좋게 정말 가져갑니다. 만약에, 정말 만약에 제가 이 세트마저 이긴다면 바로 소고기 촉촉착. 자, 그럼요.
바로 끝나는 거죠.
그냥 이겨서 내가 이 컨텐츠를 망친다라는 느낌으로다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로 이 경기
들어가시죠.
네, 알겠습니다.
제가 먼저 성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장님 이제 굉장히 낭떠러지 끝에 있는 거예요. 지금.
그렇죠. 이거죠. 자, 이게 부장님이십니다.
어, 잘 돌려요.
야, 너 진짜 뭐야? 야, 이거 럭키 스트라이크입니다. 네. 문제 사 번 핀이거든요, 저게. 나이스.
사 번이 아주 긴장되네요, 이제. 어, 안쪽이죠? 저거 안 돼? 그렇죠. 돌아야죠. 더, 더, 더. 방향 도는 순간 압니다. 돌리는 순간. 첫 판에도 지고 있다 이겼어요. 근데 이번에는 제가 절대 안 뺏길게요. 저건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백 퍼센트라고 하면은 또 이제 약간
세상에 백 퍼센트가 있어요. 네, 있어요. 네.
어, 완전, 어?
네, 콩당콩당을 의미가 없어요.
아, 그렇죠. 콩콩콩 단 의미가 없어요.
일단 잡고 오겠습니다.
오!
결국 빼고 말았습니다.
자, 갑니다. 아, 안쪽이다. 어?
와! 똑같이 나왔습니다. 똑같이.
야, 잡으면 진짜 어.
레전드야? 근데 삼 번을 두껍게 팔 점 차이, 팔 점 차이.
없어요 지금. 네, 팔 점 차이야.
어, 나갔는데? 안 되는데? 아! 저런 거 잡을 수 있어, 저렇게. 잡을 수 있는데? 아, 좋았죠. 더블 도전.
파이팅!
와.
아름답다. 저렇게 가는 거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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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저거 아까 놓쳤거든요?
어? 되나요?
와.
어. 아직 안 끝났습니다, 게임은.
진짜 이거 아직 안 끝났어요.
끝났는데요? 어? 제가 만약에 여기서 스페어도 못 먹는다, 그럼 영상 끄세요. 스페어 이상 한다? 조금만 더 지켜봐 주세요.
어? 어, 스페어 처리하면 열 핀 차이로 좁아, 줄어듭니다.
이게 이제 팔, 구십이거든요. 그렇죠. 너무 긴장하지 마. 지령아, 편하게 쳐, 편하게.
안쪽인데요?
얘는 너무 어려워 나한테.
아, 감사합니다.
아, 자신감 있게.
그렇죠. 자신감 있게 해야죠. 아직은 제가 아직은 아직은 네, 아직은
아, 그렇죠. 만약에 여기서 부장님이 오픈을 했다, 그러면은 스페어, 어, 그렇죠.
그 마지막 아직 최강의.
절대 하지 말아야 돼요. 아!
뭐야? 뭐야, 공 봤어?
봤어, 봤어, 봤어. 어, 핀 튀어나왔잖아.
어, 진짜요?
봤어, 이거. 이야, 이거.
뭐야? 부장님도 공이 딱 가는 순간 아차 싶으셨을 거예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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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야, 야, 이러면은 더블 아니면 방법이 없죠.
와, 잘났다 이거.
어?
제가 저걸 커버하면 오버, 못하면 다 박으면 이깁니다.
아, 그래요? 나이스.
아,
자, 이렇게 해서 백오십일 대 백육십오로 부장님이 이 세트 가져가셨는데, 야, 이게 결승전까지 올지 사실 몰랐습니다.
아, 저도 몰랐죠.
에, 여기서 이제 부장님께서 저희한테 베푸실지 아니면 승그리가 한 번 더 도전을 하게 될지 다음 영상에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야.